저희들은 지금 사도행전 일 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가르치시고 난 후, 승천하고 나신 후 제자들의 그 모습들, 초대교회의 모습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서는 베드로의 첫 번째 설교를 저희들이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은 가룟 유다를 대신할 그 사도를 세우는 자격과 실제로 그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어집니다. 어, 사도로서 세워져야 될 그 자격을 갖춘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특별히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의 말씀과 표적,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승천을 모두 목격한 그런 자였죠. 특별히 부활의 증인으로 세워질 그 자격을 갖춘 자가 사도의 자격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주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사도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었는데요. 이제 이 두 사람이 누구인지 그 사람을 추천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두 사람을 세운, 세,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자, 먼저 본명은 요셉이고요. 이름은 바사바, 예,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좀 특별한 사람이 나옵니다. 자, 또 한 사람은 누굽니까? 맛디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자세한 이름의 의미는 다음 우리 본문에서 함께 좀 깊이 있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자, 이 본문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될 것은 사도를 세우는 아주 중요한 그 사건이죠. 아주 특별한 이 사건 가운데 제자들이 논의로 시작하지 않고요, 먼저 그들이 기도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굉장히 우리 가운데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비로소 제자들이 주님을 닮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모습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그 사도를 세우실 때요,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그 제자들 가운데 열두를 택하여 사도로 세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기도로 사람을 세우신 것처럼 지금 제자들도 어떻습니까? 그들의 판단, 그들의 생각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처럼 기도로 사람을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은 기도로 세워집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자기 판단이나 어떤 다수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는 공동체였다라는 것, 그것이 교회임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그래서 교회의 일은요, 사실은 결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교회는요, 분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음 말씀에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왜 교회에서는 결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왜 분별이 중요합니까? 뭇사람의 마음을 주님께서 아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표현은요, 마음을 아신다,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씀하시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은 그 사울왕 다음에 그 왕을 세우기 위해서 이새의 일곱 아들을 제사에 초대하면서 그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사무엘이 그 가운데 결정했던 그 기준은 무엇이었습니까? 외형의 아름다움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의 판단 기준과 다른 판단 기준을 가지고 계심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요, 중심이라고 했습니다. 이 히브리어 중심의 이 뜻은 뭐냐면요, 심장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초대교회뿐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는 이 마음, 초대교회도 리더를 세울 때 마음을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마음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믿었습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제자들의 기도는 하나님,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요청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기도였습니까? 자, 그 다음 말씀입니다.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자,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미 부르신 사람, 택하신 사람, 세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기도는요, 선택의 결과를 결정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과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신들의 바람, 우리 공동체에 유익한 사람, 그들이 보았을 때 어떤 사람됨의 그 판단의 그 기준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미 정하신 뜻을 우리로 하여금 분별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그들이 사람을 세울 때 교회의 중요한 가치로 내세운 신앙의 고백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도 이렇게 시작하죠. 봉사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이건 보이소서, 어, 나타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뜻을 관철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가 보았을 때 필요한 사람을 주십시오. 우리 상황 가운데 우리가 보았을 때 그 원하는 사람을 주십시오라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들은요, 내 뜻을 설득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뜻을 원하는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앞에 나를 순복하는 자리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선출과 오늘날 그 세상의 그 선거가 다른 점입니다. 세상은 내가 원하는 사람을 뽑습니다. 내게 필요한 사람을 뽑고 우리 민족에게 필요한 사람을 뽑습니다. 그러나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뽑으신 일을 알아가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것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뜻이 드러나는 통로, 그리고 하나님 주권에 대한 순종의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초대교회에 사람을 세워가는 과정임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자, 그리고 난 후 어, 성경은 우리 가운데 사람이 세워지는 목적, 특별히 직분이 주어지는 목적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 사실 같은 말이죠. 사도나 봉사나 이것이 포함되는 개념인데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목자는요, 목적은요, 봉사에 있다라는 겁니다. 봉사라는 것은 단순한 일의 수행을 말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자신을 낮추어서 공동체를 세우는 그 섬김의 사명을 말합니다. 사도의 직무 역시 어떻습니까? 보냄을 받은 자의 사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택하여서 직분을 주신 이유는요, 권위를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요, 타인을 위한 사명을 맡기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 우리에게 직분이 있다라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봉사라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이 부르심을 받은 직무, 직분을 잊어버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도 성경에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가룟 유다죠. 유다가 왜 그렇게 결말이 좋지 않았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유다가 제 곳으로 갔대요. 이 말은요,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봉사의 직무를 감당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욕망의 자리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타인을 위한 주님을 따름이 아니라요, 자신을 위한 주님을 따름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육 절입니다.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자, 제자들이 그리고 함께 모인 이들이 기도를 마친 후 제비를 뽑아서요, 맛디아를 뽑습니다. 어떻게 뽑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제사장들이 우림과 둠밈을 통하여서 어, 선택했던 것처럼 이들도 돌멩이에 이름을 써놓고 그 중에 뽑았는지 어떤 방식이 사용되었는지는 정확히 성경에서는 말하지는 않습니다. 구약에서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여러 어, 상황 가운데 공식적인 방법으로 채택되었죠. 특별히 레위기 십육 장에 보면 속죄일에 염소를 구별할 때 제비를 뽑았고요. 여호수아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아간의 죄를 밝힐 때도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역대상을 보면 제사장과 찬양대를 나눌 때도요, 어, 제비를 뽑았고, 특별히 요나서 일 장 칠 절을 보면 어떻습니까? 풍랑의 원인을 찾을 때도 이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제비 뽑기 안에 있는 이 정신이 무엇입니까? 인간의 판단을 배제하고 결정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제비를 뽑아서요, 맛디아를 사도로 인정했다라는 것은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세운다. 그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우리가 직분자를 세울 때 기준과 절차를 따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반드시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신다라는 이 믿음인다, 믿음이라는 겁니다. 세우는 사람도 세워지는 사람도 하나님이 부르시고 세우신 사람임을 믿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 일에는 책임이 따르고 거룩함이 요구되어집니다. 이 원리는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질서와 권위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대통령이든 정치인이든 지도자이든 모든 그 자리에 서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 완전하기 때문에, 특별하기 때문에, 구별되었기 때문에 세워진 사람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위하여 그 자리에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더 낫다, 누가 더 유능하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기에 가장 적합한 사람을 세우신다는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없어지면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는 다툼이 생깁니다. 나라와 사회는요, 혼란에 빠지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간이 주권을 쥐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의 그 생각, 내 뜻, 내 계획, 내 유익이 중요하기 때문에 싸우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이 주권 삼으려는 이 태도 때문에 이 한국의 정치나 수많은 교회 안에 그 어려움이 있는 게 아닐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 안에 우리의 모든 그 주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모든 권세와 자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고요. 인간은 그분의 뜻을 이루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이들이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정치 지도자들 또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 설 수 있도록, 그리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는 중보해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크든지 작든지 지도자의 위치에 서지 않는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저희들도요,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이요, 지도자임을 아셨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이들에게 책임지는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누군가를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요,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자리 또한 인정하지 못하는 삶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지도자를 향한 우리의 태도는 결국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리에 대한 믿음의 태도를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은 나의 계획과 나의 뜻보다 높고 선하다는 그 믿음 안에서요, 내 삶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사람으로 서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그 지도자 앞에 우리는 그러한 마음으로 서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모든 결정과 위치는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해 완성되어지는 은혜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